안녕하세요. 아나토미 러닝 가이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손근육 중 짧은 새끼 굽힘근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 짧은 새끼 굽힘근은 손바닥 안쪽 약간 볼록한 부분인 새끼 두덩의 얕은 층에서 앞서 확인한 새끼 벌림근의 가쪽에 위치합니다. 짧은 새끼 굽힘근은 갈고리뼈와 굽힘근 지지띠에서 일어나 새끼손가락의 첫마디뼈로 닿습니다. 짧은 새끼 굽힘근은 새끼손가락을 굽히는 작용을 합니다. 짧은 새끼 굽힘근은 자신경의 지배를 받습니다. 이상으로 손근육 중 새끼 두덩을 이루는 짧은 새끼 굽힘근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새끼 두덩의 깊은 층을 이루는 근육인 새끼 맞섬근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